오영훈 지사, 이천이십육 년 기초자치단체 도입 어렵다, 불법계엄 동조 의혹엔 단호히 대응. 제주특별자치도의 핵심 과제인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이 당초 계획보다 늦춰질 전망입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사 일 출입기자단 간담회에서 현 시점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도입은 어렵다며 이천이십칠 년 칠월 일일 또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 일일이 현실적인 시행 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최근 일부에서 제기된 제주도정의 불법계엄 동조 의혹에 대해 오 지사는 문제 제기는 팩트에 기반해야 한다며 공직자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사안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해당 주장에 대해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밝혀 강경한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스포츠 경기 중 잇따른 부상 사고. 제주에서 열린 전국 규모의 스포츠 대회에서 잇따라 부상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삼 일 오후 사 시경 서귀포시 남원읍 제주공천포전지훈련센터에서 열린 제오십오 회 대통령배 전국시도복싱대회 경기 중 십 대 선수가 상대의 강펀치를 맞고 실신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백십구 구급대가 출동해 응급처치를 실시했으며 선수는 의식을 회복한 뒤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삼 시 오십삼 분경에는 한림읍 어중학교에서 열린 배드민턴 시합 중 셔틀콕에 눈을 맞아 부상을 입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같은 두 사고 모두 경상으로 분류됐으며 선수들의 빠른 회복이 기대됩니다. 제주테크노파크와 대만 경제부 산업협력 강화 논의. 제주테크노파크가 대만 경제부 고위 관계자들과 만나 제주와 대만 간 경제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지난 삼 일 제주벤처마루에서는 허진창 대만 경제부 차관을 비롯한 대표단과 제주테크노파크 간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중소기업 및 스타트업 육성 정책을 비롯해 청정바이오, 그린에너지 등 제주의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다양한 협력 과제가 논의됐습니다. 간담회에는 대만 경제부와 주한대만 대표부 관계자들이 참석했으며 제주테크노파크 측에서는 지영은 원장과 각 본부장이 함께해 실질적인 교류 확대를 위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지속 가능한 산업 발전을 위한 양측의 협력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주 정체성 담은 통합교과서 제주 알젠 발간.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제주의 언어와 역사, 문화를 담은 중학교 지역화 교과서 제주 알젠을 새롭게 발간했습니다.
이번 교과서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 맞춰 개발된 것으로 기존에 운영되던 제주의 말과 글, 역사, 신화와 전설, 자연과 환경, 생활문화 등 다섯 개 과목을 하나로 통합해 지역성과 자율성을 강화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제주 알젠을 통해 삶과 배움이 연결되는 교육을 실현하고 학생들에게 제주의 정체성을 깊이 있게 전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한림 비양도 남서쪽 약 삼 점 일 킬로미터 해상에서 어선 전복 승선원 다섯 명 전원 구조. 오늘 사 일 오전 제주 한림 비양도 남서쪽 약 삼 점 일 킬로미터 해상에서 제주 선적 어선이 조업 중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제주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사고는 오전 육 시 이십칠 분경 신고됐으며 인근에서 함께 조업 중이던 선단 어선 비호가 신속히 대응해 승선원 다섯 명 전원을 구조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경은 즉시 구조대와 경비함정 세척을 현장에 급파했으며 육 시 사십 분경 한림파출소 구조정이 도착했을 당시 승선원들은 이미 비호에 안전하게 구조된 상태였습니다. 제주 해상에서의 신속한 대응이 또 한 번 소중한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원노형 푸른 제일 공영주차장 복층화 완료 구월 십오일부터 본격 운영. 제주시가 케이티앤드지 인근 원노형 푸른 제일 공영주차장의 복층화 사업을 마무리하고 오는 구월 십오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총 사업비 팔십억 원이 투입된 이번 사업으로 주차장은 지상 사 층, 오 단 규모로 확장되었으며 총 백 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주차타워로 탈바꿈했습니다. 재활용 도움센터와 화장실 등 부속시설도 함께 마련돼 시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제주시는 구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무료 시범 운영을 거친 뒤 십오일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도심 주차난 해소에 기여할 이번 시설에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서귀포시 붉은 오름자연휴양림 시설물 정비 및 보완사업 추진. 서귀포시는 붉은 오름자연휴양림을 방문하는 이용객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사업비 일억 오백만 원을 투입해 붉은 오름자연휴양림 내 시설물 정비 및 보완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이번 보완사업은 휴양림을 찾는 이용객들의 안전을 강화하고 보다 쾌적한 산림휴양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시행되며 팔월 중 실시 설계 완료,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본격적으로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다.